그 중에 첫 번째는요, 이겁니다. 네, 이거! 네, 이터널 선샤인이라는 네, 작품이에요. 네, 제가 개인적으로 짐 캐리라는 배우를 굉장히 좋아해요. 너무나도 정말 좋은 배우가 아닐까. 그래서 어렸을 때 짐 캐리라는 배우에 정말 흠뻑 빠져서 그 배우가 나왔던 출연작들을 다 살펴보던 와중에 네, 찾은 영화입니다. 네, 이 영화 정말 좋은 영화니까 꼭, 꼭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나중에 영화에 대한 얘기도 같이 한번 나눌 수 있는 네, 기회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두 번째 영화는요, 이겁니다. 네, 파이트 클럽이죠. 뭐랄까, 이거는 좀 남자들에게 네, 정말 인상 깊은 영화가 아닐까 싶어요. 브래드 피트와 에드워드 노튼이라는 이 두 배우의 정말 남성미와 퇴폐미가 엿보이는 네, 제가 정말로 어렸을 때 많이 많이 좋아했던 네, 영화인데요. 한번 이런 영화도 한번 추천해 드리고자 네, 한번 골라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겁니다. 네, 디스트릭트 9. 외계인 영화예요. 뭐랄까, 이터널 선샤인 같은 영화, 그리고 파이트 클럽 같은 영화, 그리고 외계인 영화. 네, 외계인 쪽도 <laughs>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었던 것 같아요. 네. 외계인에 관련된 영화인데 우리나라에서도, 한국에서도 좀 외계인 영화가, 이런 영화가 나왔으면 좋겠다 싶은 마음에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네, 좀 정말 심심할 때 제가 이렇게 소개시켜드린 영화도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진짜 여기에는 없는데요. 또 소개시켜주고 싶은 영화는 바로 조작된 도시입니다. <laughs> 네, 왜냐면 네, 제가 첫 주연작으로서 나왔던 영화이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께서 꼭 봐줬으면 하는 영화 중에 하나입니다. 네, 정말 힘들게 촬영하기도 했고요. 되게 저한테는 정말로 의미 있는 작품이 아닐까 싶어요. 네. 이렇게 해서 저의 인생 영화 Best 3를 한번 소개해 드려봤어요.
음, 음.